안녕하십니까. 정다운묘목농원 고대표입니다. 오늘은 국내에서 저희만 갖고 있는 플라밍고 셀릭스 알 육 점짜리 요 나무가 입고 되었습니다. 보시죠. 요 묘목이 그 접목이 아니고 삽목을 해서 처음부터 심어서 외목대로 키운 겁니다. 이 손으로도 안 잡힙니다. 지름을 보겠습니다. 한 칠 점 나오네요. 저쪽에 가면 더 큰 것도 나오는데 칠 점. 국내에서 이렇게 큰 나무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마 이런 걸 조경수 포인트목으로 정원의 한가운데 심어 식재를 하면은 엄청 멋있을 것 같아요. 푸마, 플라밍고 셀렉스가, 어, 새순이 나오게 되면은 이런 모양이 되죠. 이런 모양을 연출하려면 이런 걸 연-, 식재하시면 됩니다. 저 화분에 심어 놓은 거 보시죠. 이렇게 화분에 식재도 가능하고요. 뭐 이런 식으로 식재도 가능합니다. 두께가 엄청 넓습니다. 크고 넓어서 소-, 성인 손으로도 이렇게 안 잡힙니다. 이게 칠 센티미터, 지름이 칠 센티미터, 엄청 큰 나무가 입고 됐습니다. 어서들 오셔가지고 이게 딱 열여섯 개 있습니다. 열여섯 개 있는데 선착순입니다. 먼저 오시는 분이 이 나무를 취득하시는 겁니다. 정다운 묘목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